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오늘부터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을 대상으로 2차 소비 쿠폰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1차 때와 마찬가지로 이를 노린 스미싱 범죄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인터넷 주소 바로가기로 클릭을 유도하는 문자는 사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에게 1인당 10만 원을 추가 지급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신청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신청 첫 주에는 시스템 과부하 등을 방지하기 위해 요일제가 적용돼 오늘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1과 6인 경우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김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비쿠폰 2차 지급 신청은 오전 9시부터 시작됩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1차 때와 달리 이번에는 소득 하위 90%에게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난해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넘거나 이자 배당 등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는 경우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급 대상자 여부는 건강보험공단, 카드사 홈페이지 앱, 주민센터와 은행 영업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차 때와 마찬가지로 신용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 원하는 방식을 선택해 받을 수 있습니다. 시스템 과부하와 주민센터 혼잡을 피하기 위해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요일제가 적용돼 첫날은 끝자리가 1과 6인 경우에만 신청할 수 있고 주말에는 온라인으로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2차 소비 쿠폰 신청 기한은 다음 달 31일까지, 사용 기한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특별시와 광역시 주민은 자기 지역에서, 도지역 주민은 주소지 시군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차 때 제기된 불편사항도 일부 개선돼 소비 여건이 열악한 농어촌 지역 등에선 사용처가 확대됩니다.
소비 여건이 열악한 일부 읍면동 지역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에 더해 2차 지급부터는 연매출액 30을 초과하는 지역 생협도 소비 쿠폰 사용처에 포함하였습니다.
복무 중인 군 장병의 경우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아닌 복무지 인근에서 소비 쿠폰을 신청해 해당 지자체에서 사용 가능한 선불카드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YTN 김준영입니다.
오늘 시작된 2차 소비 쿠폰 신청 지급과 함께 스미싱 시도도 활개를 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금융회사의 소비 쿠폰 안내에는 인터넷 주소 바로가기, 즉 URL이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소비쿠폰 신청 방법을 알려준다거나 접수가 잘 됐는지 확인하라면서 인터넷 주소 클릭을 유도하는 메시지들. 모두 1차 소비쿠폰 때 등장한 스미싱 문자입니다. 이러한 인터넷 주소 바로가기를 잘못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돼 개인정보 유출과 금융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 금융회사가 발송하는 소비쿠폰 안내 문자에는 어떠한 URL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URL이 들어있는 소비쿠폰 관련 문자는 100% 사기로 보고 절대로 눌러서는 안 됩니다. 가짜 금융기관 웹페이지에 신분증을 올리라고 하면서 정보를 빼내려는 사례도 있는 만큼 공식 홈페이지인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난 1차 소비쿠폰 지급기간에 확인된 스미싱 문자와 악성앱 유포 사례는 모두 430건. 하지만 금융피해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금융당국은 2차 소비쿠폰 신청 지급기간에도 다양한 스미싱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고 소비자 경보 등급을 주의에서 경고로 올렸습니다. 또 의심스러운 문자를 받았거나 악성앱 감염이 의심되면 인터넷진흥원으로 신고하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혹시라도 자금이체 등의 피해가 발생할 경우 즉시 본인이나 사기 범죄자의 금융회사나 보이스피싱 통합신고대응센터에 지급정지를 요청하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이지은입니다.
KT 무단 소액결제 사건과 관련해 서울 서남권과 경기 일부 지역을 넘은 다른 지역에서도 피해가 일어났을 가능성이 불거졌습니다. ARS 인증을 통한 소액결제뿐만 아니라 모든 소액결제에 대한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KT 무단 소액 결제 피해가 기존에 알려진 서울 서남권과 경기도 광명, 부천 등지 외에 서울 동작구와 서초구, 경기 고양시 일산 동구 등지에서도 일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T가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황정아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KT는 피해 지역은 추정 위치로 수사를 통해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KT는 당초 국회에 9월 4일과 5일에는 피해 건수가 없다고 보고하고 1차 발표에서 피해자를 278명으로 집계했지만 2차 발표에서 4일과 5일을 포함해 362명이라고 정정했습니다. 이번 2차 발표도 ARS 인증을 통한 소액 결제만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여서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ARS 인증뿐만 아니라 패스 인증, 문자 인증도 있습니다. KT가 ARS 인증만을 대상으로 자의적이고 한정적인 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있는 것은 사건을 축소, 은폐하려는 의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소액 결제가 이루어진 모든 고객에게 직접 결제 현황을 고지하고 피해 전수조사에 나서야 합니다.
실제 피해자들 중에서는 무단 패스 인증과 카카오톡 이상을 경험했다는 증언이 이어집니다.
갑자기 패스 앱에서 소액 결제가 됐다라는 그 팝업이 떠서 KT 고객센터에 들어가서 확인을 했더니 결제가 됐더라고요.
이제 ARS 음성이 나와가지고 스팸 전화인가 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다시 아무 생각 없이 끄고 잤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핸드폰을 봤더니 카카오톡 메시지가 와 있어서 확인하려고 카카오를 열어봤더니 로그아웃 돼 있는 상태여서 나 로그아웃 한 적이 없는데 왜 로그아웃이 돼? 그래서.
KT가 외부 보안업체를 통해 자체 서버 검사를 한 결과 침해 흔적 4건과 의심 정황 2건이 발견됐지만 이 또한 추가 검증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소액 결제에 필요한 이름과 생년월일 정보가 어디서 유출된 건지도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SKT에서 발견된 그런 악성 코드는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을 저희가 확인한 것이고요. 보안 상태 전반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집중 점검한 거는 아니었다는 좀 그런 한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까지 조사 결과 불법 기지국은 이미 6월 26일부터 활동을 시작했고 8월 5일 첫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KT는 9월 1일 경찰에서 소액결제 피해 분석을 요청받고도 5일 새벽에야 이상 결제를 차단했습니다. YTN 이승은입니다.
최근 6년간 기업이 당국에 신고한 사이버 침해 사고가 7천 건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황정화 의원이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2020년부터 올해 9월 14일까지 5년여 동안 당국에 접수된 기업의 정보침해 신고 건수가 7,198건에 이르렀습니다. 금융위원회 소관 금융사 해킹 사례까지 포함한 수치입니다. 유형별로는 시스템 해킹이 60.5%로 가장 많았고 악성코드 감염 유포가 20.9%, 디도스 공격이 18.6%를 차지했습니다. 영국과 독일, 벨기에 등 유럽 주요 공항에서 탑승 수속 대란이 벌어졌습니다. 공항 시스템 업체가 사이버 공격을 받은 때문인데 항공기 수백 편이 지연되거나 취소되면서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김희준 기자입니다.
유럽의 관문인 영국 런던 히드로공항. 승객들이 길게 줄을 늘어서 탑승 수속 창구가 열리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립니다. 벨기에 브뤼셀 공항에서도 혼란이 빚어지고
We were not informed yet about how much delay there will be, but in the meantime, I've now heard that it will be about 3 hours that our flight will depart later.
독일 베를린 공항을 찾은 승객들도 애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Um Viertel nach neun ungefähr hier im Berliner Flughafen angekommen und nein, uns wurde noch nichts gesagt, außer technischer Defekt.
한 항공 탑승 시스템 제공업체에 사이버 공격이 발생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유럽 주요 공항마다 탑승 수속에 대거 차질이 생기고 항공기 지연이나 취소가 속출했습니다.
Alors ce qu'on voit ce matin, la situation, c'est qu'il y a 10 vols qui ont été annulés. Et au niveau des vols retardés, on a 17 vols qui actuellement ont plus.
피해 업체는 각국 공항과 항공사에 탑승 시스템을 제공하는 미국의 콜린스 에어로스페이스. 모회사인 RTX는 자사 소프트웨어에 사이버 관련 장애가 발생했다며 긴급 복구 조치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사이버 공격은 한 회사의 침투에 동시다발 타격을 노렸다는 점에서 위협적으로 평가됩니다.
This is a very clever cyber attack indeed, because it's affected a number of airlines and airports at the same time. Not just one airport or one airline, but they've got into the core system.
최근 글로벌 항공사에 대한 해킹으로 시스템이 마비되거나 고객 정보가 유출되는 피해가 잇따라 보안 체계 점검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YTN 김희준입니다.
이른바 대왕고래로 알려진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 입찰에 브리티시 페트롤리엄, BP를 포함해 복수의 외국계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동해 해상광구 투자유치 입찰 결과 해외 업체 2곳 이상이 제안서를 냈고 국내 업체는 참여한 곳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공정한 평가를 위해 구체적 사항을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이지만 글로벌 석유 가스 기업인 브리티시 페트롤리엄이 제안서를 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세계 최대 규모로 심해 가스전 사업을 하고 있는 미국 엑손모빌이 참여했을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석유공사는 앞으로 투자유치 자문사 S&P 글로벌을 통해 평가와 검토를 진행한 뒤 적합한 투자자가 있다고 판단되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오는 4분기 전기요금이 동결됩니다. 한국전력은 다음 달부터 12월 말까지 전기요금에 적용할 연료비 조정 단가를 현재와 같은 1kW시당 5원으로 유지하는 방안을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한전은 매 분기가 시작되기 전 최근 석 달 동안의 에너지 가격을 반영한 연료비 조정 단가를 결정해 전기요금을 구성하는 요소인 연료비 조정요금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앞서 정부와 한전이 전기 기본요금과 전력량 요금, 기후환경요금 등 나머지 요금도 별도로 인상하지 않으면서 이를 모두 합친 4분기 전기요금도 일단은 동결됩니다. 한전은 지난 2022년 3분기부터 14분기째 연료비 조정 단가를 킬로와트시당 5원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팀이 인공지능과 빛으로 파킨슨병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진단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카이스트 생명과학과 허원도 교수, 뇌인지과학과 김대수 교수, 기초과학연구원 이창준 단장 공동연구팀은 빛으로 신경세포를 조절하는 옵토렛 기술을 이용해 파킨슨병 생쥐의 보행과 팔다리 움직임을 개선하고 떨림 증상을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이 파킨슨병을 모사한 생쥐 모델에 3D 카메라와 AI를 적용해 움직임을 분석한 결과 걷는 모습과 손발 움직임 등 340여 가지 행동을 파킨슨 행동지수로 정리했고 발병 2주 만에 기존 검사보다 더 정확하게 질환을 구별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격일 주기의 자극이 가장 효과적이고 뇌 속 도파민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유방암 관련 진료를 받은 여성 환자가 9년 전에 비해 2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김예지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해 여성 유방암 관련 진료 인원은 30만 7천 명으로 지난 2015년보다 95.7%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여성 유방암 관련 진료 인원을 연령대별로 보면 50대가 34.6%를 차지했는데 40대와 50대 중장년층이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강릉의 주 수원지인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석 달여 만에 50%대를 회복했습니다. 사상 최악의 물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강릉이 최근 내린 단비의 영향으로 고비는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임형준 기자입니다.
강릉 시민의 생활용수 공급원인 오봉저수지입니다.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40%대를 기록한 지 하루 만에 10%포인트 넘게 상승하며 50%대를 회복했습니다. 50%대를 되찾은 건 50.2%를 기록했던 지난 6월 14일 이후 석 달여 만입니다. 오봉저수지 저수율은 한때 역대 최저치인 11.5%까지 떨어지며 10%대 붕괴 위기까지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강릉에 내린 단비의 영향으로 지난 13일부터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심각한 물 부족 사태로 큰 불편을 겪고 있는 강릉 시민은 저수율 상승이 반갑습니다.
일하고 좀 생활을 좀 병행하고 하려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좀 비가 많이 와서 이번에 좀 제한급수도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2001년 남대천 수질 악화 문제로 중단된 지 24년 만에 비상방류가 이뤄지고 있는 도암댐은 하루에 물 1만 톤씩을 강릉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도암댐 비상방류 첫날 수질 검사 결과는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시민 안전을 위해 매일 시료를 채취 검사해 사용 여부를 결정하고 결과를 시민들에게 공개할 계획입니다. YTN 임영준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정사업본부는 오늘부터 다음 달 14일까지를 추석 명절 우편물 특별소통기간으로 정하고 비상근무 체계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이번 기간 전국에서 약 1,887만 개의 소포 우편물 접수가 예상된다며 전국 24개 집중국과 3개 물류센터를 최대한 가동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소포 우편물 분류 작업 등에 필요한 임시 인력 2만여 명을 확보하고 배달과 분류 인력 지원 등에 약 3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소포 우편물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송되기 위해 어패류, 육류 등은 아이스팩 포장하고 부직포, 스티로폼, 보자기 포장 물품은 종이상자 등으로 재포장하며 우편번호와 주소 등은 정확하게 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10명 중 7명은 추석 연휴 집을 비울 때 불안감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1은 지난 5일에서 11일까지 상점, 공장 등에서 S1 보안 시스템을 이용하는 고객 18,661명을 대상으로 안전인식 설문조사를 한 결과 67%가 불안감을 느낀다고 답했다고 밝혔습니다. 집을 비울 때 가장 우려되는 점으로는 택배 배달 물품 피해 37%, 침입 도난 36%, 화재 가스 누출 등 안전사고 26% 순으로 답했습니다. 연휴 기간 상점에서 가장 걱정되는 위험 요소로는 무단 침입 절도 43%, 화재 정전 등 설비사고 41%, 배송 납품 물품 도난 5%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속초항이 동북아의 크루즈 거점 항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관광지가 차로 10분 거리에 있어 가깝다는 점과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송세혁 기자입니다.
속초항을 출발한 11만 톤급 크루즈선이 기항한 일본 하코다테 항입니다. 이곳에서 노면 전차로 3개의 정거장을 가면 쇼핑 명소 아카렌가 창고가 나오고 이어 걸어서 10분 거리엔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습니다. 케이블카로 300여 미터 정상에 오르면 도심과 바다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이곳 일본 하코다테는 연간 100차례 이상 크루즈선이 찾는 대표 기항지입니다. 이 노면 전차를 타거나 걸어서 10분 안팎이면 주요 관광지에 닿을 수 있다는 점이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속초항은 2016년 이후 크루즈가 33차례 입항해 누적 관광객 수 7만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하코다테보다 아직 실적은 적지만 비슷한 장점을 갖췄습니다. 속초항에서 설악산과 중앙시장 등 모든 핵심 관광지가 차로 10분 거리 안에 집중돼 있습니다.
관광 또는 전통시장 방문이라든가 또 DMZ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방문하는 이런 거리가 굉장히 가깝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컴팩트 시티의 장점이 있고요.
동해안 최북단 항구로서 북방 항로 연계에도 유리합니다. 또 2027년 동서 고속철도가 개통되면 서울에서 속초까지 1시간 40분이면 닿을 수 있고 시내 노면 전차 설치도 추진 중입니다.
또 탄다 해도 속초에서 탈 것 같아요. 속초 크루즈가 출발하는 게 경기도 쪽이나 뭐 대전 위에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다만 낮은 국제 인지도와 노선 확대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관광 콘텐츠 개발을 중점을 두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지역별로 해외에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고민을 해야 됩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크루즈 관광이 회복세를 보이는 가운데 속초항이 동북아 크루즈 거점 항구로 성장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YTN 송세혁입니다.
서울시의 새로운 수상 대중교통인 한강버스 탑승객이 사흘 만에 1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18일 정식 운항을 시작한 한강버스의 누적 탑승객이 어제 오후 6시 기준 1만 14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강버스는 팔당댐 방류 증가로 수위로 오른 그제를 제외하고 사흘 동안 운행됐습니다. 구간별 평균 탑승객은 156명, 평균 좌석 점유율은 80.1%로 집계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을 제외한 한국공항공사가 관리하는 전국 14개 공항의 최근 4년간 항공편 지연율이 4.3%에서 21.3%로 약 5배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이 한국공항공사와 한국소비자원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20년 전국 14개 공항의 지연율은 4.3%였으나 2023년 22.7%, 2024년 21.3%로 급상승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도 지난 8월까지 지연율은 18.7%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주요 공항의 지연율을 보면 포항 경주공항 33%, 사천공항 32.6%, 제주공항 22.2%, 김포공항 22%, 김해공항 19.8%였습니다.
이달 30일부터 미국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신청하는 무비자 입국, ESTA 수수료가 2배 가까이 오릅니다. 앞서 전문직 비자 수수료도 100배 인상한다고 발표한 미국 정부는 비자 장사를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이게 미국의 이익이 될까요? 신호 기자입니다.
전자여행허가 이스타를 신청하는 미 세관 국경보호국 홈페이지입니다. 이달 30일부터 이스타 신청에는 40달러의 새로운 수수료가 적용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스타는 따로 비자를 받지 않아도 관광과 상용 목적으로 90일 이내 미국 입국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엔 2008년 도입됐는데 수수료는 14달러에서 2022년 21달러로 올랐다가 이번에 40달러로 무려 90%가 인상됩니다. 대부분의 여행자가 내야 하는 통행세 개념이라 미국 단기 방문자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미국 정부는 전문직 비자로 불리는 H-1B 비자 수수료도 100배 인상했습니다.
This way, a corporation will be able, sort of like a signing bonus in baseball or football, a corporation will be able to get them to stay in the country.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하고 현지 시간 21일부터 발효된 새 전문직 비자 수수료는 10만 달러, 1억 4천만 원입니다. 웬만한 외국인 전문직 근로자에겐 연봉만큼 큰 돈을 비자 받는데 내라는 얘기라 미국 주요 빅테크 기업들은 인력 유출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And I think it's a net negative for the U.S., losing all this talent, both education talent, students and scholars that are coming in, but then also research scientists who are working particularly in technology, that the U.S. is not going to be able to hang on to them.
미국 비자를 사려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내라는 트럼프식 비자 정책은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일방적 관세 정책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미국을 여행하거나 미국에서 일해 얻는 이익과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결국 미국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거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신호입니다.
트럼프 미 행정부가 전문직 비자 수수료를 대폭 인상하면서 미국 IT 기업들이 직원들에게 해외여행을 피하고 미국에 머물 것을 긴급하게 요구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아마존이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새로운 비자 규정이 발효되기 전에 미국으로 돌아오고 출국 계획은 취소하라고 통보했다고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백악관의 추가 설명이 해외에 있는 동료들의 귀국을 보장할 것이라면서도 앞으로 며칠 입국장에서 일부 혼선이 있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아마존도 H-1B 소지자의 배우자와 자녀에게 발급되는 H-4 비자 보유자들에게도 미국에 머물 것을 권고했습니다.
9월 22일 오전 사이언스 투데이 마칩니다. 오후 뉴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